서대문구 제1선거구 출신 존경하는 정지웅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천만 시민 여러분, 김현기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오세훈 시장님과 조희연 교육감님 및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대문구 1선거구 정지웅 의원입니다. 3월 9일 어제 SBS 단독 보도로 소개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엔이 학생 인권 조례 폐지에 대한 우리 정부 입장을 묻는 서한을 보낸 지 한 달 만인 지난달 24일 서울시 교육청이 유엔에 보낸 답변서입니다. 서울시 교육청은 유엔의 우려에 전적으로 동의한다면서 조례 폐지가 대한민국 헌법과 법령, 국제인권 기준에 불합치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유엔 측이 한국을 공식 방문해 교육부와 국가인권위원회, 서울시의회를 포함한 한국 정부의 기관들을 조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이 보도 내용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유엔의 서울시의회를 포함한 한국 정부 기관들을 조사해달라고 요청했다는 대목에서 과연 서울시 교육청이 서울시의회를 천만 서울시민의 대표로 인지하고 있는지, 함께 서울교육을 논하는 기관으로 생각은 하고 있는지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학생인권 조례 폐지안은 지난달 14일 주민조례 발안에 관한 법률에 따라 4만 명이 넘는 시민의 서명을 받고 시의회에 접수된 의안입니다. 아직 상임위에 회부도 되지 않았고 의회 차원에서의 논의가 시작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엇이 급해서 유엔에 그러한 답변서를 보낸 것일까요? 시의회는 일반적으로 헌법과 지방자치법이 정하는 바에 따라 다음과 같은 네 가지 지위와 이에 따른 권한을 갖습니다. 교육감님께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의회는 시민의 대표기관으로서의 지위를 갖는다.
둘째, 의회는 서울시 교육청의 의사를 결정하는 최고 의결기관으로서의 지위를 갖는다. 셋째, 의회는 조례의 재개정 등 입법기관으로서의 지위를 갖는다. 넷째, 의회는 행정감사와 통제기관으로서의 지위를 갖는다. 만약 교육청이 시의회에서 의결된 의안에 대해서 동의하기 어렵다면 지방교육자치에 관한 법률 제28조의 제2절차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교육감은 이 규정에 따라 시의회에서 의견된 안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의견을 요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재의결이 되면 해당 안건을 대상으로 대법원에 제소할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국내법에는 의결기관과 집행기관 간의 견제와 균형 원리에 따른 절차적 규정들을 마련해 놓고 있는데, 교육청은 이번에 이러한 절차적 규정에 관한 국내법을 무시하고 국제기구에 국내 정부 기관을 조사해달라고 요구한 겁니다. 그래서 교육청은 이번에 세 가지 잘못을 저질렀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주민대표기관으로서의 의회를 무시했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학생 인권에 대해 진지하게 토론할 기회를 박탈했기 때문입니다. 둘째, 국내법을 무시했다는 점입니다. 우리 법에서도 조례안에 대해서 제어할 수 있는 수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뛰어넘어 국제기구에 알렸기 때문입니다. 셋째, 국제적 망신을 시켰다는 점입니다. 아직 논의가 시작되지도 않았는데 그것이 사실인 양 이를 국제사회에 알리는 것은 국격을 떨어뜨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천만 서울 시민의 대표기관을 사실과 다르게 매도하고 있는 교육청과 함께할 수 있을까요? 교육청에서는 이 사안이 과장의 전결 처리로 인해서 교육감도 기조실장도 담당 국장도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국제기구에 보내는 답변서에 교육감도 모른다면 이 자리에 왜 앉아 계십니까? 다음부터는 국제기구와 소통도 가능하고 전결 권한이 있는 과장들이 배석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상 오늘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지웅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